권지 제이 장 일 절. 박공우의 아내가 물을 깃다가 엎어져서 허리와 다리를 다쳐 기동치 못하고 누워있거늘 공우가 매우 근심하다가 상제가 계신 곳을 향하여 자기 아내를 도와주십사고 지성으로 심구하였더니 그의 처가 곧 나아서 일어나니라. 그 후 공우가 상제께 배알하니 웃으며 가라사대 내 한으로 얼마나 염려하였더냐 하시니라. 또 박공우가 큰 돌을 들다가 허리를 상하여 고생하면서도 고하지 않았더니 하루는 상제를 모시고 길을 가는데 갑자기 노하여 말씀하시기를 너의 허리를 베어버리리라 하시더니 곧 요통이 나았도다. 이 절. 상제께서 양지에 글을 쓰시면서 공사를 보시던 중에 김보경을 불러 동쪽에 별이 나타났느냐 보아라 하시니 그가 밖으로 나갔다 들어와서 검은 구름이 가득히 하늘을 덮어서 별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고 아뢰니 상제께서 창문을 열고 동천을 향하여 헛기침을 하시니 구름이 흩어지고 별이 나타나는도다. 삼 절. 종도 공우가 상제를 모시고 신경수의 집에 머물렀느니라. 공우는 밤에 잠자리에서 빛나는 사람 수십 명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상제가 계시는 문 밖의 뜰에서 배례하는지라. 이에 놀라서 공우는 상제의 등 뒤에 숨었도다. 아침에 상제께서 꿈 이야기를 물으시거니, 물으시거늘 공우가 그대로 아뢰니 다시 가라사대 그들이 천상 벽악 사자이니라 하셨도다. 사 절. 공우가 상제를 쫓은 후로부터 순유에 자주 시종하였도다. 그는 상제께서 어디서든지 머무시다가 다른 곳으로 떠나려 하실 때는 밤이면 달무리, 낮이면 햇무리가 나타나는 것을 정음하였으므로 언제든지 햇무리나 달무리만 나타나면 출입하실 줄 알고 먼저 신발과 형장을 단속하여 명을 기다리고 있노라, 있노라면 반드시 불러 길을 떠나자 하셨도다. 대저 상제께서는 어디를 가시든지 미리 말씀하신 일이 없었도다. 오 절. 상제께서 김익천을 데리시고 전주 세전을, 세천을 지나실 때 일본인 포수가 냇물 위에 앉아 있는 귀걸이 떼에게 총을 겨누고 있는 것을 보시고 가라사대 차마 보지 못하겠노라 하시고 왼발로 땅을 한번 구르시니 그 자리에 서시니라. 그 찰나에 기러기 떼가 날아가는지라. 그 뒤에 상제께서 발을 옮기시더니 그제야 총소리가 들렸도다.
육 절. 상제께서 불가지로부터 전주로 향하여 가시는 도중에 동남쪽으로부터 큰 비가 몰려오기에 길 복판에 흙을 파서 침을 뱉고 흙을 덮으시는도다. 비가 그 자리에서 두 갈래로 갈라지더니 한 갈래는 동쪽으로 또 한 갈래는 서쪽으로 향하여 몰려가는도다. 칠 절. 동리 사람들이 상제를 배알하고 오늘은 단오절이니 학선암에 가서 소풍하시기를 청하거늘 상제께서 응낙하시고 자현을 데리고 가시다가 도중에서 폭우가 쏟아지려고 하는지라 사람들이 다른 박질하여 비를 피하려고 하나 상제께서 자현을 불러 천천히 갈지어다 고 이러시고 노방에 앉으셔서 담배를 피우시고 몰려오는 구름 쪽을 향하여 담배 연기를 뿜으셨도다. 그리고 자리를 뜨시며 천천히 걸어 학선암에 이르시니 곧 비가 억세게 내리기 시작하였도다. 팔 절. 김경학이 일찍이 동학에 가입하여 삼 개월 동안 시천주의 수련을 하던 중에 어느 날 꿈에 천상에 올라 상제를 배운 일이 있었노라. 상제께서 어느 날 네 평생에 제일 좋은 꿈을 꾼 것을 기억하느냐 하시니 경학이 상제를 천상에서 배웠던 꿈을 아뢰었도다. 그리고 그는 상제를 쳐다보니 상제의 지금 형무가 바로 그때 배웠던 상제의 형무이신 것을 깨달으니라. 구 절. 천문을 보시려면 대체로 구름으로 하늘을 덮고 성수를 하나씩 나타나게 하여 종도로 하여금 살피게 하기도 하셨도다. 십 절. 상제께서 정미년에 와룡리 황응종의 집에 머무고 계셨도다. 상제께서 응종의 딸에게 앞마당에 볏짚을 깔고 청수를 올리라 하시니 그 딸이 곧 청수를 동이에 넣어 올렸더니 갑자기 내성병력이 크게 일어나며 폭우가 억수같이 쏟아졌으나 청수동이를 놓은 다섯 자가량의 둘레에는 한 방울의 빗물도 없었도다. 십일 절. 상제께서 와룡리 황응종의 집에 계실 때 어느 날 담뱃대를 들어 태양을 향하여 돌리시면 구름이 해를 가리기도 하고 그치기도 하여 구름을 자유자재로 좌우하셨도다. 십이 절. 황응종의 아들이 병으로 위급하게 되었기에 응종이 청수를 떠놓고 멀리 상제가 계신 곳을 향하여 구하여 주실 것을 두 손을 모아 발원하였더니 아들의 병세가 나으니라. 이튿날 응종이 동곡약방으로 가서 상제께 배알하니 가라사대 내가 어제 구름 속에서 내려다보니 네가 손을 모으고 있었으니 무슨 연고이냐고 물으심으로 응종이 사유를 자세히 아래, 아뢰었더니 상제께서 웃으셨도다. 십삼 절 상제께서 항응종 김갑칠을 데리고 은평 앞 다리를 지나려고 하시는데 저편에서 말을 타고 세 사람이 오는지라. 이것을 보시고 왼발로 길바닥을 한번 구르고 다리머리에서 걸음을 멈추고 서셨도다. 달려오던 말이 갑자기 움직이지 않으니 세 사람이 온갖 힘을 다 쓰나 말은 꼼짝달싹하지 않으므로 그들이 이상히 생각하느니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사방을 둘러보다가 다리를 건너와서 상제께 절하며 길을 좀 비켜주십사고 청하기에 상제께서 웃으시며 한쪽으로 비켜서시니 그제서야 말굽이 떨어지고 그들은 오던 길을 갔도다. 십사 절 상제께서 종도들을 데리고 순창 피누리 주막에 머무르셨다가 태인 백암리로 가시는 도중에 폭우가 계속되었으나 한 방울의 비도 맞지 않으셨도다. 십오 절 상제께서 오월에 태인 백암리로 가실 때 김경학의 집에서 불이 나서 바람을 타기 시작하여 화재가 위험하게 되니라. 상제께서 이 불을 끄지 않으면 동리가 위태로우리라 말씀하시고 크게 바람을 일으켜 불을 끄시니라. 경학은 바람으로써 불을 끄는 법도 있다면서 탄복하였도다. 십육 절 김명칠은 태인 백암리에 사는 종도인데 산비탈의 땅을 개간하여 거름을 주고 담배를 심어 가꾸었도다. 하루는 번개가 치고 비가 세차게 퍼붓느니라. 비탈진 산진에 거름을 준 후라 억수가 내리면 거름은 물론 밭두두까지 사태가 나는 것이 상례이기에 명칠이 가슴을 치며 내 농사는 이것뿐인데 이 억수로, 이 억수로 버리게 되었으니 어찌 살냐고 울음을 터뜨렸도다. 상제께서 긍휼히 여겨 내가 수재를 맹쾌하리니 근심 걱정하지 말지어다 고 이르시니 내리던 비가 개는지라. 명칠이 산진에 뛰어 올라가 보니 다른 사람의 밭은 모두 사태가 났으나 자기 밭만은 조금도 피해가 없었도다. 명칠은 새삼스럽게 상제를 공경하는 마음을 게을리하지 않았느니라. 십칠 절 유월 중복날 상제께서 대흥리 부근 접지리 마을에서 경석을 비롯하여 여러 종도들을 만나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중복인 오늘의 내성이 울리지 않으면 농작물에 충재의 해가 있으리라. 날이 저물도록 우레소리가 없기에 상제께서 하늘을 향하여 어찌 생민의 재해를 이렇게도 좋아하느냐고 꾸짖으시고 종들에게 마른 짚 한 개만 가져오게 하시고 그것을 무명지에 맞추어 잘라서 하룻불에 꽂고 다 태우시니라. 갑자기 번개가 북쪽에서만 번쩍이니 다시 상제께서 북쪽 사람만 살고 타고 사람은 죽어야 옳으냐고 하늘을 향하여 꾸짖는 듯이 소리를 치시니 사방에서 번개가 번쩍이고 천둥이 쳤도다. 십팔 절 한여름에 정읍의 버들리에서 젊은 여자가 범에게 물려갔는데 이도삼이 정읍 수통목에 계시는 상제를 찾아뵙고 그 일을 아뢰니라. 상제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공우에게 하늘에 좀성이 나타났는가 보라 하시니 공우가 밖에 나갔다 들어와서 나타나 있음을 아뢰니 상제께서 베고 계시던 목침으로 마루장을 치시며 좀성아 어찌 무고히 사람을 해하느뇨 고 꾸짖으셨도다. 이튿날에 그 여자가 몸에 조그마한 상처만 입고 살아 돌아왔느니라. 십구 절 가뭄이 심할 때에 비를 내리게 하시고 청수동이에 소변을 조금 타서 오곡을 잘 되게 하시고 충재가 있을 때에 청수동이에 고춧가루를 풀어넣고 충재를 없앴도다. 이십 절 정성은이 동국이장으로서, 정성은이 동국이장으로서 세금을 수납하다가 뜻하지 않게 수천냥을 축내었던 바 무신인이 되어 간부로부터 빗발치듯이 독촉받기에 마음의 각박함을 풀 길이 없어 술에 진탕 취했어. 내가 국세를 먹었으니 내 배를 가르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온 동리를 헤매었도다. 상제께서 그 고함을 듣고 그를 불러놓고 너무 염려하지 말라. 장차 무사하게 되리라고 무마하셨도다. 과연 무기세금이 면제되었도다. 이십일 절 상제께서 신문이를 데리고 태인 관악묘, 관악묘제원 신경은의 집에 이르러 머물고 계실 때 그와 그의 가족에게 가라사대 간운장이 조선에 와서 받은 극진한 공대의 보답으로 공사 때에 반드시 진력함이 가하리로다 하시고 양지에 글을 써서 불사르시니 경은은 처음 보는 이름으로 기이하게 생각하였도다. 이튿날 경은과 다른 제원이 간묘에 봉심할 때 간운장의 삼각수 한 갈래가 떨어져 간 곳이 없으므로 제원들은 괴상하게 여겼으되 경은은 상제께서 행하신 일이라 생각하고 공사에 진력하기 위하여 비록 초상으로도 그 힘씀을 나타내는 것이라 깨달았도다.
이십이 절 상제께서 공사를 행하실 때나 어느 곳을 정하고 머무실 때에 반드시 종도들에게 정심할 것을 이루셨도다. 방심하는 자에게 마음을 꿰뚫어 보신 듯이 일깨우고 때로는 상제께서 주무시는 틈을 타서 방심하는 자에게 마음을 통찰하신 듯이 깨우쳐주고 방심을 거두게 하시니라. 이십삼 절 종도들이 태자법으로 둘러앉아 있을 때는 언제나 조금도 움직이지 못하느니라, 못하였느니라. 상제께서 벽을 향하여 누우셔서 주무실 때에도 종도들의 움직임을 꾸짖으시니 종도들은 그 밝으심에 자고 깨심과 친히 보고 안보심이나 또한 멀고 가까움이 없음을 깨닫고 더욱 심신의 연마에 힘썼도다. 이십사 절 박궁우가 상제의 명을 받들어 각처를 순회하다가 어느 곳에서 상제를 믿지 않고 비방하는 것을 듣고 돌아와서 상제께 아뢰려니 상제께서 미리 아시고 어디서 무슨 부족한 일을 보고 당하여도 큰 일에 낭패될 일만 아니면 항상 남을 좋게 말하기에 말하기를 힘쓰라고 타이르셨도다. 이십오 절 상제께서 추운 겨울 어느 날 창조의 집에 오셔서 백력포를 땅에 묻으시니 번개가 번쩍이고 천둥이 천지를 진동하니라. 이튿날 상제께서 동곡약방으로 행차하셨도다. 이십육 절 상제께서 일주일 동안 계속 호피를 흘리시더니 갑칠에게 간을 만들게 하고 감주 한 그릇을 잡수시니 곧 원기를 회복하셨도다. 이때에 광창과 갑칠의 사이에 생긴 갈등을 상제께 아뢰니 벌써 알고 계시니라. 이십칠 절 상제께서 어느 날 류찬명에게 말씀하시되 너는 나로 하여금 오래 살기를 바라는도다 하시고 글 한 수를 외우셨도다. 치자공문 모하지 위도청산 채악지 일락서산 인불견 개장하슬 답제야. 또다시 남은 양진사의 만서를 외워주시니 다음과 같으니라. 시중이백 주중령 일거청산 진정려 우유강남 양진사 자고방초 우소소. 이십팔 절 상제께서 신경수의 집에서 공사를 보고 계실 때 시자하고 있던 원일에게 내가 동천에 붉은 옷을 입고 구름 속에 앉은 사람에게 네 번 절한 일이 있었는데 기억이 있느냐고 해상을 촉구하시더니 원일이 문득 깨닫고 일어나 상제께 네 번 절하니 옆에 앉아있던 종도들이 까닭을 모르고 물으니라. 그는 옷깃을 다시 여미고 정중히 앉아 이야기하되 수년 전에 갑자기 병이 들어 사경에 빠져 정신이 황홀하여지는데 어떤 사람이 상귀를 타고 가다가 나를 보고 내가 새 옷으로 갈아입고 문 밖에 나가서 동쪽 하늘을 바라보면 구름 속에 붉은 옷을 입은 분이 앉아 계시리니 그분에게 저를 사배하라. 그러면 너희 병이 나리라고 이르기에 그대로 행하였더니 병이 곧 나았다고 하니라. 이십구 절 김경학이 무신년 오월에 고부 와룡리 문공신의 집에 가서 상제를 배우니 상제로부터 내일 일찍 태인 살포정에서 만나자는 분부를 받고 집으로 돌아갔다가 이튿날 조반 후에 살포정에 이르니 그 주막에서 행객 두 사람이 싸우고 있고 상제께서는 큰 길가의 높은 언덕에 돌아앉아 계시기에 올라가 인사를 드리니 인사만 받으시고 여전히 돌아앉으신 채 언짢게 계시는도다. 그는 까닭을 모르고 송구한 마음으로 모시고서 있노라니 잠시 후에 상제께서 싸우는 사람들을 향하여 그만두라고 말씀하시자 그들이 싸움을 그치고 제 길을 가는지라. 그때야 경학이, 경학이 어떤 사람들이 싸웠나이다, 어떤 사람들이 싸웠나이까 하고 여쭈어 보았더니 상제께서 우리 겨레에서 정감을 없앴는데도 세상에서 정감의 노래가 사라지지 아니하기에 혹시 이 씨가 정씨의 화를 받을까 염려스러워 이제 그 살을 풀고자 이 씨의 기운을 돋우고 정씨의 기운을 끊는 공사를 보아노라 이런 일러주시니라. 삼십 절 이해 여름에 경석이 상제를 모셨도다. 이때 종도들이 악사를 불러 가야금을 타게 하고 즐겁게 놀고 있었노라. 이것을 말리시면서 상제께서 가라사대 내가 있는 곳에서 비록 사소한 일이라도 헛된 일을 못하느니라. 저 하늘을 보라 하시니 구름도 같은 기운이 종도들이 놀고 있는 모양을 짓고 중천에 떠 있었도다. 삼십일 절 상제께서 무신년 시월 김낙범을 시켜 쌀 스무 마를 깨끗하게 찧어서 약방에 저장하게 하셨는데 형렬이 쌀이 부족하여 여러 사람의 아침밥을 지어줄 수 없어서 갑치를 시켜 약방에 둔 쌀 중에서 반말을 갈라내어 조반을 지었더니 상제께서 벌써 아시고 형렬과 갑치를 꾸짖으셨도다.
삼십이 절 이해 겨울에 김덕찬이 아들의 혼사를 보았도다. 혼인날에 앞서 여러 친지들이 여러 가지로 부조하는 것을 보시고 상제께서는 결혼날의 날씨를 부조하셨도다. 이해 겨울은 몹시 춥고 날씨가 고르지 못하였으므로 덕찬이 크게 염려하였으나 혼산날은 봄과 같이 따뜻함으로 마음을 놓으니라. 여러 사람이 상제의 부조를 받은 혼산날이라고 칭송하였도다. 삼십삼 절 상제께서 계신 곳에서 다른 곳으로 옮기실 때에 때를 가리지 않고 반드시 구름 기둥이 동구 좌우에 깃대와 같이 높이 뻗쳐서 여덟 팔자형으로 이루, 이루는 것을 종도들이 보고 아뢰니 이는 장문이라 일러주시니라. 삼십사 절 차경석이 어느 때 정읍 고부인이 안질로 고생하고 자기 아들 희남이 앓아누운 것을 상제께 알리려 동국의 아우 윤경을 보내니 마을 입구에 김자연, 김강찬 등 십여 명이 상제로부터 차윤경이 대흥리에서 찾아오니라 말씀을 듣고 마중을 나와 그를 맞았도다. 삼십오 절 이때에 오랫동안 가물었도다. 상제께서 갑칠에게 청수 한 동이를 길러오게 하신 후 일러 말씀하시기를 아래와 웃옷을 벗고 물동이 앞에 합장하고 서 있으라. 서양으로부터 우사를 불러와서 만인의 갈망을 풀어주리라. 갑칠이 말씀대로 옷을 벗고 동이 앞에 합장하여 서니 문득 검은 구름이 사방에서 일어나고 큰 비가 내리니라. 이때 상제께서 갑칠에게 청수를 쏟고 옷을 입으라 하시고 종도들에게 이르시니라. 너희들도 지성을 다하여 수련을 쌓으면 모든 일이 뜻대로 되리라. 류찬명이 이런 이런 세상 사람이 다 모르니 원컨대 세상 사람으로 하여금 널리 깨닫게 하여 주소서 하고 아뢰었도다. 삼십육 절 상제께서 종도들이 풍우 한스에 따라 불편을 아릴 때마다 청기를 돌려서 편의를 보아주시니라. 하루는 상제께서 너희들이 이후로는 추워도 춥다 하지 말고 더워도 덥다 하지 말고 비나 눈이 내려도 불평하지 말라. 천지에서 쓸데가 있어서 하는 일이니 항상 말썽을 부리면 역천이 되리라고 말씀하셨도다.
삼십칠 절 상제께서 하루는 종도들에게 진묵이 천상에 올라가서 온갖 묘법을 배워 내려 인세에 그것을 베풀고자 하였으나 김봉곡에게 참혹히 죽은 후에 원을 품고 동양의 도통신을 거느리고 서양에 가서 문화개발에 역사하였느니라. 이제 그를 현시켜 고국으로 데려와서 성경건설에 역사케 하리라고 말씀하셨도다. 삼십팔 절 상제께서 김형렬을 불러 물으셨도다. 네가 나의 사무를 담당하겠느냐? 형렬이 재질이 둔박하와 감당치 못할까 하나이다 고 대답하는 것을 들으시고 상제께서 꾸짖으시니 형렬이 대하여 가르치심에 힘입어 담당하겠나이다고 여쭈니 상제께서 무한유사지 불명하라. 마속은 공명의 친우로서 마속은 공명의 친우로되 처사를 잘못함으로써 공명이 희루참지하였으니 삼가할지어다 고 일러주셨도다.